아주 오랫동안 꿈을 바라보길 바랐다. 꿈에 가려진 진실을 막연히 두려워하며 악몽을 쫓았다. 하지만 그 또한 진실을 가둔 환몽일 뿐이었다. 그리운 노래. 이건 엄마의 목소리?
깨어났구나.
자장가를 들었어. 그리운 목소리에. 그건 누구지? 모르겠어.
지금은 좀 더 자두는 편이 좋을 거야.
그치만 일어나야 하는데.
모든 꿈이 부서지는 그날까지 넌 그렇게 있으면 돼. 그래. 어쩌면 영원히.
깜짝이야. 우와. 차가 우러나오는 걸 기다리다 잠이 들었나 봐. 하마터면 절벽에서 떨어질 참이었는데 깨워줘서 고마워, 민고. 꿈이었는데도 정말 무서웠거든. 오늘의 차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트로베리 툴시를 준비했어. 디저트는 카시스를 잔뜩 토핑한 푸딩이란다. <laughs> 정말 완벽한 티타임이 될 거야. 어? 이상하다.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차 맛이 나질 않잖아!